네, 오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 여호와가 너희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한 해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시간과 마음을 구별하는 것이 참 소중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 새벽 기도회 마지막 날이었으니 아마 아침에 나름의 성취감과 보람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어떤 권사님이 돌아가시면서 저한테 목사님은 아직 안 끝났네요 그러면서 가시더라고요. 저는 저녁에 설교가 있다 보니 하루 종일 좀 긴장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 가운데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아까 기도한 것처럼 정말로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교회 안에서 사용하는 언어와 교회 밖에서 사용하는 언어가 사뭇 다르죠. 제가 처음 교회 다니기 시작하고 나서 너무 이상하다고 느낀 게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목포에 계신데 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뭐 주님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아버지는 도대체 뭔가? 그리고 어머니 하나님은 왜 또 이단인가? 이런 게 너무너무 궁금하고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나머지 하나는 승리하세요라는 인사였습니다. 진우 형제 승리하세요. 한 주간도 승리하세요. 이런 인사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연말 연시에는 승리하는 한 해 보내세요. 이런 인사를 참 많이 전합니다. 그럴 때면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항상 비장한가? 도대체 누구와 싸우라는 건가? 이런 의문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교회 바깥에서도 건투를 빕니다, 이런 말을 전할 때가 있죠. 우리 인생에는 분명히 전쟁과 같은 면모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문제나 역경을 마주할 때, 누군가와 경쟁하고 갈등할 때 우리는 마치 전쟁을 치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안타깝게도 배우자나 자녀와 전쟁을 치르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사랑과 전쟁이라는 유명한 프로그램도 있을 정도입니다. 믿음으로 살다 보면 더 많은 어려움을 겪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고민하지 않는 걸 고민하고 보통 사람들과 조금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다 보니 자꾸만 부딪히고 거슬리는 일들이 생깁니다. 더욱이 우리는 영적 전쟁을 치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선한 일을 할 때 악한 영적 세력의 반대가 거셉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부활로 모든 악한 영적인 세력을 타파하셨고 사망과 어둠의 권세를 이기셨죠. 그러나 그 최후 승리를 믿으면서 우리의 남은 생애 동안에 크고 작은 다툼을 이어가야 하는 게 우리에게 남은 과제입니다. 저는 올 한 해에 우리 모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정말로 하나님이 주시는 감격과 환희가 넘쳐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비결을 우리가 깊이 묵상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본문의 주인공인 다윗의 일생을 한번 돌아보면 그는 존재감 없는 막내 아들이었고 평범한 목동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 부음을 받았고 새로운 왕으로 추대됩니다. 그리고 용맹하게 골리앗과 싸워 이기며 초대 왕이었던 사울의 신임을 얻었죠. 그런데 그가 점점 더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게 되자 사울 왕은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기 시작했고 급기야는 죽이려 들게 됩니다. 그때부터 다윗의 지난한 피신 생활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도망 다니던 다윗은 결국 골리앗의 나라, 적국이었던 블레셋까지 떠밀려 가게 됩니다.
하지만 블레셋에서 원수나 다름없는 다윗을 순순히 받아줄 리가 없죠. 그래서 다윗은 블레셋 왕과 또 그 높은 관료들 앞에서 침을 질질 흘리면서 미친 척해서 목숨을 겨우 부지합니다. 그리고 오 년 후에는 아예 블레셋으로 망명해서 시글락이라는 지역에 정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울 왕이 길보아 전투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전해 듣게 되죠. 그래서 다윗은 귀국했고 드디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때까지는 괜찮았습니다. 블레셋 입장에서 자기들이 살려준 다윗이 유다를 다스리는 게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어차피 나머지 지파들로 이루어진 이스라엘이 적국이니까 그 사이에서 유다가 또 다윗이 완충지대 역할을 하는 게 블레셋 입장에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고 유다의 왕이었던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죠. 오늘 읽지 않은 오늘 본문 바로 앞 단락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십삼 절 보면 다윗이 더 많은 아내와 후궁을 두고 아들, 딸을 많이 낳았다고 언급합니다. 그리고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자녀들의 이름이 쭉 나열됩니다. 굳이 이 내용이 이 본문에 삽입되어 있는 건 그만큼 안정되고 평안한 시기였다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블레셋 왕 입장에서는 배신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정신 나간 사람 같아서 불쌍해서 살려주었더니 왕이 되어버렸잖아요. 내부에도 갈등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다윗 그냥 두면 안 된다. 다윗은 우리 내부 사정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언제든 큰 위협이 될 수 있다. 애초에 그 원수 같은 다윗을 살려주고 거두어 준 게 문제다. 막 이런 얘기들이 고위 관료들 사이에서도 오갔던 겁니다. 라이벌 국가가 탄생하는 걸 가만히 지켜만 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르바임 골짜기를 침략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입니다. 르바임 골짜기는 전략적인 요충지였습니다. 여기를 차지하면 이스라엘을 다시 반으로 갈라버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면 십팔 절 말씀 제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눈앞에 나를 죽이려는 그리고 우리 민족을 멸망시키려는 병사들이 가득합니다. 보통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나요?
일단 조처를 하죠. 직접 전쟁을 준비하거나 애굽, 애굽과 같은 주변 강대국들의 도움을 요청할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신실한 사람들은 아마 기도하겠죠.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겁니다. 일단 맞서 싸우는 건 그냥 당연한 전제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 우리의 간구의 제목들, 기도를 올려드리는 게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다릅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라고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아멘. 이게 새 번역이 조금 더 정확한데 다윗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가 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지금 한시가 급한 상황인데도 싸울지 말지, 싸운다면 어떻게 싸울지 하나님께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불이 나면 일단 물을 부어서 꺼야 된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실제로 어떤 불은 물을 부으면 안 됩니다. 기름 때문에, 전기 때문에 난 불은 물을 부으면 더 번지고 더 위험해집니다. 그러니 아무리 급해도 어떻게 꺼야 되는지 미리 물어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급할 때 하나님께 묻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일, 특별히 우리가 선하다고 생각하는 일을 할 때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아요. 의식하고 있든 의식하고 있지 않든 나의 판단을 하나님보다 앞세우는 것, 나의 판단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는 게 큰 문제라는 걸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묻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다 계획하고 다 결정한 다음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게 아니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겁니다. 내 마음대로 일단 시작했다가 수습이 안 되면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시작 전에 할지 말지부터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록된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감동하게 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대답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말씀에 약속된 것처럼 양은 반드시 목자의 음성을 듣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다윗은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이 올라가라고 하셔서 올라가셨고 약속대로 큰 승리를 얻었습니다. 얼마나 통쾌했는지 바알 브라심이라는 지명을 거기에 붙이죠. 홍수가 모든 것을 쓸어버리듯이 저 블레셋 군인들, 나의 대적들을 하나님께서 통쾌하게 무찔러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속한 싸움이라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싸움이라면 이기지 않는 게, 승리하지 못하는 게 오히려 이상한 일일 수 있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아무도 시키지 않은 자기만의 싸움을 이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학교에 들어가고, 열심히 공부해서 어떤 시험에 합격하고, 또 대기업에 취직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서 직장에서 승진하고 지위를 얻고 내가 경제적인 여유를 누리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닐 수도 있어요. 나 혼자 내 가족들 때문에 전전긍긍하는 것, 가족들을 변화시키기 위해 온갖 애를 쓰고 나 혼자 모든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삶의 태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태도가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런 싸움에서는 우리는 승리할 수 없습니다. 단지 내 욕심 때문에, 내 욕망 때문에 수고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는 승리를 경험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 힘들어요. 하나님 왜 나를 도와주지 않으십니까? 왜 내 삶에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입니까? 라고 하소연만 한다면 그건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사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싸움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싸움이 아닌데 단지 내 열심 때문에, 내 욕심과 내 열망 때문에 치러나가는 싸움인데 하나님이 그 가운데 승리를 허락하지 않으신다고 하소연하는 건 너무너무 안타까운 일입니다. 내 전쟁을 하나님의 전쟁으로 포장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전쟁에 내가 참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시작하기 전에 물어보는 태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야 나의 솔직한 동기를 점검할 수 있고 내 열심과 에너지를 바르게, 바르게 쏟아 넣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우리 모두가 이번 한 해를 그렇게 시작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결심, 우리의 목표와 계획을 다 세우고 나서 하나님께 뒤늦게 손을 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물어보는 것부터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비로소 진정으로 승리하는 한 해를 보낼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저는 우리가 여기서 한 걸음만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주는 또 한 가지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 이미 아는 것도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시작하기 전에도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고 이미 아는 것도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분명히 조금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르바임 골짜기를 점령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올라가서 싸우면 되냐고 물었고 하나님이 그러라고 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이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에 올라와서 가득해졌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나요? 그냥 가서 싸우면 되죠. 이미 하나님께 물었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셨고 승리까지 경험했으니 이제는 물어보고 말고 할 게 없다는 생각이 자연스럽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이전과 똑같이 대응하지 않고 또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처음처럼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전혀 다른 대답을 주시죠. 이번에는 정면으로 올라가지 말고 뒤로 돌아서 기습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릴 텐데 그게 공격 사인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나무 위에서 걸을 수 있는 사람은 없잖아요. 나무 위에서 걸으면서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까 이 구절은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역사하시고 이 전쟁을 앞서 이끄신다는 걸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구절입니다. 결과적으로 블레셋은 참패했고 게바에서 게셀까지, 그러니까 블레셋 땅 대부분을 다윗이 차지합니다. 다윗이 다스리던 영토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넓었습니다. 우리가 읽는 성경은 손자병법이 아닙니다. 지금 전략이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정면 돌파해야 되고 때로는 우회로를 찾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아닙니다. 나의 지난 경험, 나의 기억, 나의 노하우보다 바로 지금 겸손히 하나님께 묻는 태도, 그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걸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승리 공식 또 성공 공식에 익숙해지면 더 이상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하나님께 물을 필요가 없지. 이제는 내가 알아서 하면 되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안전장치를 마련해 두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언제나 새롭고 하나님은 언제나 새 일을 행하시는 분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모세가 바다 위로 팔을 내밀자 바다가 갈라지고 마른 땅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널 때는 여호수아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자고 제안했고, 그에 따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먼저 물에 발을 내딛죠. 그러고 나서 물이 위에서부터 끊기고 마른 땅이 드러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에 도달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 주위를 돌고 마지막에 함성을 질러서 무너뜨리죠. 곧이어 아이성에 도달했는데 이때 자기들 마음대로 정탐해서 그냥 적당한 인원을 보냈다가 그 백성들에게 참패하게 됩니다. 그제야 하나님께 묻고 아간의 죄가 원인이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비슷한 상황이었는데 하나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역사하셨고 전혀 다른 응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계속 인도해 오셨던 겁니다. 우리는 과거로부터 배워야 한다는 말을 하곤 합니다. 그래야 실수와 실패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다고 하죠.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목표는 단지 실패와 실수를 반복하지 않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법을 배워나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해 가는 게 저와 여러분의 목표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승리라는 건 그냥 그 과정에서 감사히 누리는 것뿐입니다. 때로는 우리에게 승리가 허락되지 않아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반대로 아무것도 묻지 않는데 계속해서 내 인생이 승승장구한다면 그거야말로 심각한 문제이고 심각한 위기일 수 있다는 걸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내가 어디 가서 이런 얘기 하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laughs> 저는 제가 수학을 잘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정말 똑똑한 친구들 사이에, 대학교에서 정말 똑똑한 친구들 사이에 있어 보니까 깨닫게 됐어요. 진짜 수학을 잘하는 친구들은 따로 있구나. 대신 저는 비교적 가르치는 걸 잘합니다. 그래서 과외도 많이 했고 학원에서도 일하고 그랬습니다. 보통 수학 점수를 빨리 올리기 위해서 문제 유형별로 풀이 방법을 외웁니다. 그래서 시중에도 유형별로 잘 정리해둔 문제집이 가장 인기가 있고 가장 많이 팔립니다. 시험 문제를 처음 접하면 아, 이건 그때 그 유형에 속하는 문제지, 그럼 이렇게 풀어나가면 되겠구나 라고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시간이 촉박한 고등학생들의 경우에는 이렇게 공부할 수밖에 없는데, 저는 중학생이나 초등학생을 지도할 때는 절대 이렇게 수학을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매번 처음 접한 문제라고 생각하고 문제에 주어진 조건들을 계속해서 고민하고 물으며 이걸 어떻게 이용해야 될지 생각하며 새로운 방법으로 문제를 풀 수 있게 안내합니다. 채점에서 맞은 문제도 해설지를 꼭 보라고 해요. 그러면 나와 다른 방식의 풀이를 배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과도한 선행학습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중학교 수학을 미리 배워놓으면 사실 초등학교 경시대회 문제는 쉽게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선행학습을 하고 싶은 욕심이 들고 그런 유혹이 들죠. 그런데 그렇게 하면 정말 초등학교 때 배우는 내용만으로 창의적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기회를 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과도한 선행학습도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당장 내 수학 점수를 높이고 기분이 좋아지는 게 목표가 아니라 정말 수학을 잘하게 되는 게 목표라면 저는 유형별로 문제 풀이 방법을 외우는 게 그렇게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모든 게 익숙해지고 모든 게 능숙해져서 더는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을 때, 그때가 진짜 위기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건 한마디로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돼요. 그게 하나님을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 그 질문에, 그 물음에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다윗은 많은 잘못을 했고 많은 실수를 했고 심각한 죄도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남의 남편을 죽이고 남의 아내를 빼앗고 그러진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유일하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이었다는 평가를 받은 이유는 그 안에 하나님을 향한 특별한 마음가짐과 특별한 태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늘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선하시다고 믿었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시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 주님께 물어보고 주님이 말씀하시면 기꺼이 순종할 용의가 있었던 겁니다. 물론 때로는 우리가 순종하느라 아프고 견디고 기다려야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끝에 반드시 삶이 회복되고 새로워진다는 걸 다윗은 알았습니다. 지금 이 앞에 적혀있는 요한계시록 말씀처럼 우리 하나님은 만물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고 저와 여러분의 삶과 모든 과정을 회복시키고 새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사울이 왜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 되었을까요? 정말로 그가 키가 크고 잘생겨서 그런 거라면 송구하지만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 중에 상당수는 기회를 얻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사무엘상 구 장에 힌트가 있습니다. 그가 왕이 되기 전 시절에 대한 유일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느 날 아버지의 지시에 따라 암나귀를 찾으러 나섭니다. 사실 사울의 집안은 부유했고 이게 뭐 그렇게 대수로운 일도 아닌데 정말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열심히 나귀를 찾습니다. 그런데 찾지 못하죠. 그러다가 같이 길을 나섰던 종의 제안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보기로 결심합니다. 그렇게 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만나게 됐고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바로 다음 날 아침 일찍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을 실망시키게 한 점, 결국 버림받게 된 이유는 딱 반대입니다. 역대상 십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셨더라. 그러니까 조금 과장하면 사울은 하나님께 물어서 왕이 되었고 하나님께 묻지 않아서 왕위를 넘겨주게 되었던 겁니다. 어, 저희 청소년부에 남들보다 조금은 느리게 살아가는 학생이 한 명 있습니다. 말도 천천히 하고 몸도 천천히 움직이고 많은 친구들, 많은 선생님들의 도움을 받으며 그렇게 살아가는 친구가 있습니다. 그 학생이 어느 날 찬양팀 모임을 마치고 나서 채팅방에 이런 글귀를 하나 올리는 거예요. 인생은 속력이 아니라 방향이다 라는 글귀를 올렸습니다. 수십 번, 수백 번 접한 문구이지만 그렇게 말할 자격이 있는 사람이 말하니까 힘이 실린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속력을 낼 수 없으니 그의 인생에서는 오직 방향만이 중요했던 겁니다. 속력을 낼 때는 물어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내달리다가 어느 순간 뒤를 돌아봤더니 한참 벗어나 있는 걸 우리가 참 많이 경험하곤 합니다. 하지만 방향을 잘 잡으려면 끊임없이 물어봐야 됩니다. 이 길이 맞나? 내가 지금 어긋나지 않았나? 다시 돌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께 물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묻고 또 물으며 더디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 그래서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 그 삶의 무게를 감히 제가 다 헤아릴 수 없기 때문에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어쩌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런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바르게 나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기 때문입니다. 첫 단추를 잘 끼우는 게 중요하다는 속담이 있죠. 세상에 단추를 잘 끼우지 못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너무 쉬운 일이죠. 그런데 또 실제로 단추를 잘못 끼우기도 하는 게 저와 여러분입니다. 셔츠 끝자락에 가서야 뭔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고 다시 돌아가서 처음부터 일을 반복하죠. 그러니 이런 속담도 있는 거잖아요. 첫 단추를 끼울 때부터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아무리 다급해도, 아무리 당연해 보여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익숙한 일이라도, 아무리 능숙한 일이라도, 이미 다 아는 문제일지라도 하나님께 물어보아야 합니다. 이게 승리의 비결입니다. 이 승리의 비결을 붙잡고 올 한 해를 정말 멋지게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